자, 멸치 앱을 한번 실행을 해보면 이런 화면이 보여요. 상단 쪽에 보시면은 다양한 메뉴들이 보입니다. 이 멸치는 템플릿, 영상 템플릿들을 제공을 해줘서 아주 쉽게 여러분들이 영상을 만들 수 있는데요. 그 템플릿이라는 어떤 틀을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또 결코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딱 정해져 있는 길이와 포맷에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잘 넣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지 제가 추천을 좀 해드리면 유튜브 그 오프닝이나 클로징 영상 또는 뭐 여러분들 그 채널을 홍보하는 그런 영상도 좋고요. 그리고 사실 꼭 유튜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일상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템플릿들이 굉장히 좋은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좀 재미를 붙이시면 여러분들 의외로 정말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유튜브 오프닝을 하나 예시를 들어 드릴게요. 그래서 위에 카테고리 중에 유튜브 오프닝이라는 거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여기 있는 이런 다양한 하나하나가 템플릿입니다. 이미 어느 정도 만들어 놓은 영상들인데 여러분들이 거기에다가 내용만 조금 바꿔치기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딱 제목만 봐서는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몇 가지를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좋아요. 자, 방금 본 거는 이제 6초짜리 이제 오프닝 영상이었고요. 하나 정도만 한번 더 볼게요. 이런 것도 괜찮지 않나요? 네. 저는 아까 처음 해봤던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아래에 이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요? 이거를 한번 누르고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화면이 하나밖에 없죠? 네. 이게 이제 템플릿마다 조금 다른데 화면이 여러 개인 템플릿도 있고요. 지금 요 경우는 이제 짧은 영상이다 보니까 화면이 하나밖에 없고 그 화면에 대한 수정할 것도 하나밖에 없어요. 텍스트 한 개. 그래서 Let's Begin이라고 써 있는 거를 연필 모양을 누르시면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다가 제 유튜브 채널명을 한번 적어 볼게요. It's true라고 한번 적어보면 그리고 나서 이제 완료. 지금 바꿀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자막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떤 템플릿에서는 뭐 사진도 변경할 수 있고 사진이 들어있는 템플릿이라면 뭐 자막도 변경할 수 있고 그런 거죠. 자, 완료를 한번 눌러보면 바로 제작에 들어갑니다. 네. 너무 쉽지 않나요? 네. 그래서 100%가 딱 되면 끝난 거예요. 네. 사진첩에도 저장이 돼 있는데 사진첩에 한번 가볼게요. 사진첩에 가보면 멸치 Encoded라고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는 앨범이 하나 자동으로 생성이 되고요. 들어가서 보시면 자, 한번 재생을 해보죠.
어때요? <laughs> 제가 바꾼 글자로 보이죠? 너무 지금 쉽게 끝났기 때문에 하나만 제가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유튜브 홍보 영상을 만들 만한 걸로 광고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광고 카테고리로 들어가서 여기에 보면 이게 시간이 적혀 있는 것도 있고 시간이 없는 것도 있는데, 시간이 없는 거는 이미지입니다. 이미지. 네. 그러니까 영상을 여러분들이 만들고자 하신다면 그 영상의 길이가 적혀 있는 템플릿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자, 저는 너무 또 긴 거는 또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으니까 한 10초 내외의 영상으로 한번 선택해 볼게요. 자, 저는 요걸 한번 골라 볼게요. 보면 이 아래에 적혀 있는 거 보시면 심플한 픽셀 컨셉의 매장 광고라고 적혀 있고 사진 표시거든요. 중간에 있는 게 사진 한 장, 그리고 연필 모양 되어 있는 게 이제 자막인데 자막 6개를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맨 앞에 있는 이제 동영상은 지금 이 템플릿에서는 없는데 어떤 템플릿에서는 동영상을 집어넣는 템플릿도 있다는 거죠. 자, 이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요? 눌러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제가 유튜브 오프닝을 만들었을 때는 화면이 하나라 그랬는데 여기에는 지금 화면이 5개가 됐습니다. 그쵸? 자, 그럼 하나씩 한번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네, 그 화면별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화면부터 한번 볼게요. 그러면 총 3가지입니다. 그쵸? 전체적으로 지금 크게 보이는 이미지 한 장, 그리고 해피 dog라고 써있는 2번 자막, 반려견 호텔이라고 적혀있는 3번 자막이에요. 그러면 사진은 이 아래에 교체 버튼 보이시죠? 교체 누르시면 제가 갖고 있는 사진으로 이제 바꿀 수 있는 건데 한번 제 사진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런 걸로 바꿔보면 이 템플릿에서 원하는 비율대로 필요한 경우에는 잘라서 크롭을 해서 집어넣어 주셔야 됩니다. 자, 요 정도로 해서 완료를 해볼게요. 들어갔죠? 원래 있던 사진이 없어지고 제 사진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해피 dog는 눌러서 또 원하는 텍스트로 여러분들이 변경해 주시면 되겠죠. 저는 제 유튜브 채널로 한번 적어보고 요거는 핫한 채널? 네. 자, 이렇게 적고 두 번째 요것도 영상 제 채널에 대한 이제 홍보 문구를 한번 제가 적어 볼게요. 이렇게 적고 세 번째 왜요? 이렇게 글자를 또 적었어요. 그러니까 이 글자를 변경할 때는요, 템플릿에서 원래 적혀있던 글자랑 비슷한 길이대로 넣어주시는 게 효과적이에요. 예를 들면 5글자만 적혀 있었던 건데 뭐 30자, 40자를 적어버리면 글자가 굉장히 작아지겠죠. 그래서 효과적으로 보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원래 들어있던 글자랑 비슷한 길이로 넣어주시는 것을 권장을 드릴게요. 자, 요런 것도 원래 뭐 내용과 조금 다른 그런 내용을 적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적고 마지막 화면. 자, 이렇게 제가 5개의 화면에 들어있는 요소들을 다 변경을 해줬어요. 이렇게 이 템플릿에서 바꿔야 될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빈칸으로 두시면은 원래 있어야 할 자리에 뭔가 없어 버리기 때문에 이게 좀 이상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바꿀 수 있는 요소들은 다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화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다 바꿨죠. 완료를 눌러볼게요. 그럼 역시 뭐 바로 비디오 제작으로 들어가고요. 따로 뭐 내가 사진첩에 저장하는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알아서 사진첩에 또 저장을 해주니까 100% 되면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자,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갤러리에 가서, 자, 역시 멸치 인코디드라는 이 앨범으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 보시면, 자, <laughs> 어때요? 참 쉽고 재밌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목적으로 이 멸치 앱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제가 뭐 정확하게 세보진 않았지만 한 200여 개의 템플릿이 이 멸치에서 제공이 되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새로운 템플릿도 추가되고 뭐 기존에 있던 게 좀 사라지기도 하는데 뭐 여러분들이 쓰시기에는 부족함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유롭게 한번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유튜브 컨텐츠에 뭐 오프닝 영상이라던가 클로징 영상 뭐 이런 것들, 또 중간에 들어가는 이제 짧게 들어가는 범퍼 영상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멸치에서 만들어서 편집하실 때 필요한 부분에다가 끼워 넣으시면 되겠죠.